안녕하세요. 재령국사당 국사당 마마입니다. 오늘은 우리 애기가 신복을 입으면 이제 누구를 모셔야 될 것 같다는, 어? 그 얘기를 내가 이제 오늘 듣고, 그쵸. 전부 다들 되게 난감한 거야. 굿을 할 때 제일 난감한 게, 어쨌든 굿을 한다고 하면 긴장들 하시잖아요. 그게 진적이 됐든 뭐 따로 뭐 내가 우리 신령님 대접을 하든 뭐 아니면은 이제 또 굿이 잘못됐다 생각하시는 분들 가리굿을 하든 뭐 신굿을 하든. 근데 신굿을 할 때는 또 틀려요. 신굿을 할 때는 어쨌든 굿의 진행상 신부모님들 또 그 동안에 또, 어, 또 선생님들이 신을 모셔주, 모셔주는 또 방법이나 그거에 따라서 뭐 진행되는 여부가 있으니까 그 진행 상황에 맞춰서 어, 신애기들한테 이제 옷을 입혀서 이제 신령님을 모신다고들 하잖아요. 신령님 모신다고. 그럴 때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옷을 입히고, 옷을 입혀 놓으면 어쨌든 막 뛰고 그게 맞는 소리든 뭐, 뭐 틀리는 소리든 어, 옆에서는 잘 왔다고 하고 그게 맞다고 그러고 막 이러니까 그때는 몰라요. 근데 그렇게 하고서 시간이 좀 지나면 언제 애기들한테 일을 할 때, 굿을 할 때 옷을 입히잖아요. 신복. 근데 이게 한, 어, 신부모님 만나는 거에 따라 다르지만 어, 조금 좀 일이 있으신 신부모님 만나가지고 굿을 조금 많이 본 친구들은 이제 대충 이제 벌써 알아져. 아, 저 노란 게 대신복이구나. 아유, 저 빨간 게 산신복이구나. 아이, 저 파란 게 신장님이고 장군님. 이게 대충 감으로 이게, 아, 이게 무슨 옷이에요? 이게 무슨 옷이에요? 이거 무슨 옷이에요? 물어보는 친구들 잘 없더라고. 자기가 모르는 거는 신부모님한테 물어보는 게 맞는데 감히 야단 맞을까 봐. 응? 야단 맞을까 봐 그거를 또 못 물어, 못 물어보는 친구들이 또 많고, 또, 또는 그걸 물어본, 물어봤는데도 야단을 치는 또 선생님들도 계시고. 그래도 여하튼 어 이제 신복이라는 거를 입으면 애기들은 이분들 신령님들을 모셔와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옷을 입힐 때부터 덜덜덜덜 떨려. 근데 머릿속으로는 뭘 생각해? 지금 누구를 모셔와야 되지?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내가 입은 옷에 따라서 어, 불사 옷을 입으면 전부 다들 얘기를 이제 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이제 이거는 할머니가 왔다고 해야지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어떤 할머니? 자기가 어떤 할머니를 모셔올 건지 벌써 이미 신복을 입고 생각을 해. 그래 놓고 뛰어. 내려서 하는 말, 또 그 할머니 말이 술술 잘 나오면 되는데 이건 생각을 하, 하면서 뛰었다 내린 거기 때문에 눈물은 나. 일단 내가 할머니요. 근데 그 다음 말을 못해. 그 다음 말을 못하지. 왜? 내가 생각으로 모신 분이기 때문에. 불사옷을 입고 대신복을 입고 신장복을 입었다고 꼭 그분들만 오시는 거가 아니잖아요. 어? 제자님들이나 선생님들 맞잖아요. 대신 몽돌이를 입었는데 꼭 대신 할머니가 와야지 되는 법 없어요. 왜? 대신 할머니가 내 기준, 이건 내 소신, 내가 모셔주고 내가 우리 애기들한테 가르치는 거. 신령님은 혼자 오시지 않아요. 절대. 할아버지가 오시면 할머니 모시고 오겠죠. 자기 마나님. 그러면 그 할머니가 들어오시면 자기 자손들 데려오겠죠. 전부 그렇게 해서 서열이 정해지면서 신당에 신령님들, 조상님들 모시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신 할머니라고 하는 할머니가 오시면 자기 혼자만 오시겠냐고. 내가 지금 뛰었다 내렸다고 대신 할머니만 오시지 않는다고. 그날 옷을 입었는데 대신 할머니가 에휴 내가 내가 아무개 아무개 제자에 내가 대신 할머니인데 에휴 이보 내가 우리 자손 데려왔어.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잖아. 근데 애기들은 벌써 이미 겁은 먹었고 내가 이 말을 하면 신선생님이나 신부모한테 혼날까봐 얘기를 못해. 그러면 벌써 이미 그 신령님 조상님은 뒤로 물러난다고. 그러니까 내가 늘상 하는 말, 그 순간 찰나같이 오시는 신령님들, 제자가 신부모님들은 얘가 옷을 입고 뛰어도 옷을 입고 움직여도 어? 얘한테 어? 이 조상님이 오늘은 보이네. 아시잖아요. 그러면 대신복을 입었다고 해서 그분을 어, 받아 못 모시지 않는 거잖아. 그러면 그분 데리고 와서 그분의 말을 하게끔 해야지 되는데. 그래 우리 애기가 어, 신복을 입으면 주눅이 드는, 주눅이 든 그분을 모셔야지 되니까. 아니 도사복을 입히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아는 할아버지는 이 할아버지밖에 없는데 어떤 분을 도사로 모시나 이 걱정을 하는 거야. 이 걱정. 보니까 애기들이 지금 애들 하는 말이 대신 할머니 옷을 입히면 가만히 있어봐. 어떤 할머니를 대신 할머니로 모셔야지 되나. 전부 다, 다 같은 생각입니다. 전국에 또 많은 제자님들 있지만 신복을 입으면 그거에 준하는 신령님이 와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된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그렇게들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 어, 뭐 전부 다들 뭐 생각이 그러하겠지만 내가 얘 할머니, 내가 얘 도와줄, 뭐 도와주리라 이렇게들 <laughs> 말을 했는데 이제 그거는 너무 과하게 몰입형이고, 어쨌든 신복을 입어도 물론 그 신령님을 합수받아서 내 조상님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님 옷을 입고 눈물 흘리면 안 된다 하는 신부모님, 아니 신부, 신복 입었는데 왜 눈물이 안 나? 내 조상님이 그 신복을 입었어도 그 신령님의 준해서 합수받아서 내 조상님이 오는 거기 때문에 눈물 나죠. 화가 나고. 어떤 친구는 장군님 복 입고 우리 신애기는 내 새끼 무당시킨다고 상을 다 때려 엎은 장군님도 계셔. 그만큼 누구를 모셔야 되나에 너무 어 이제 머릿속 생각이 많으면 없는 조상님을 만들어내는 거에 내가 이제 화가 폭발하고, 국사당 마마의 명언 있죠. 명언. 야, 가짜 말고 진짜 나와. 명언. 그거는 가짜로 진짜로 신령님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 번의 굿을 통해서 마치 그분이 진짜인 것 마냥 얘기를 하고 진짜로 오신 것 마냥 내 연예인들 하라고 한다고. 연예인들. 전부 다 조상님들은 물론 나 살리러 오셨겠죠. 내 조상님 나 살리러 왔지 뭐 옆에 있는 신엄마 살려주고 뭐 신동기 살리러 오셨겠어요? 당신들의 살아생전에 어, 원풀이 한풀이가 끝나야 그 끝나는 동안이 신령님 조상님들이 내 전에 전안에 들어오셨을 때 그게 제자하고 조상님들하고 같이 닦아가는 길이에요. 닦아가는 길. 그래 나는 돌을 어디서 닦는지 모르겠어. 조상님들이 어, 살아생전에 술 마셨다고 무당 굴려가면서 평생을 술을 먹지 않는다고. 그게 어느 기준이 되면은 술 안 드십니다. 술 안 먹고 자기가 막 난리 피든지 안 합니다. 지금 들어와서 봐요. 조사 내가 무당 돼갖고 내 새끼한테 신으로 온대요. 신으로 온다고 오셨는데 당신도 무당인 자손 처음이잖아. 나도 무당이 처음인데 같이 닦는 거예요. 같이.
그 엄중한 신령님들 밑에서, 장군님 밑에서 호국원에 계신 우리 또 어떤 뭐 저 그분이 같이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닦는 거예요. 그 시간이 제자들은 힘이 들어. 왜? 내가 내가 아닌 이십사 시간이 조상님과 신과 또 내가 무당이 된 처지와 이게 너무 힘이 들어. 그럴 때 제일 많이 나는 거 있잖아요. 와서 웃고는 있지만 머릿속에서 딴 생각이야. 잘 되는 사람 보면 부럽지만 그거에도 크게 신경이 안 쓰여. 내가 서럽지. 내가 서러운 거야. 그게 부러워서 처음에 눈물 흘리는 사람들 없습니다. 내 처지, 지금 내가 무당이 된 처지에 전부 다들 그 생각하잖아요. 여기에 매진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여기에 매달려서 한다고 이것만 알고 간다고 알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무당은. 무당은 장판대라고 그래서 옛날 노인네들이 세월이 지나서 눈으로 보고 듣고 하는 게 정말 엄마 아빠 소리 해가지고 어? 이게 알아지는 것처럼 그렇잖아요. 애들이 이 엄마야 아빠야 할아버지야 할머니야 삼촌이야 고모야 이모야 이거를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게 우리 식구라고 하는 거를 인지를 하고 알아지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래 애동들도 역시 마찬가지잖아. 지금 애동이 돼서 신이 됐다는데 자기도 내가 무당이 된 걸 받아들이기 힘든데 이거는 신이고 이거는 조상이고 너는 그래서 허주고 잡기가 붙었다 하고 얼마나 무서워. 그러니 신복 입었다고 이 신령님이 오셨을 때 내가 어떤 옷을 어떤 의대를 입었더라도 누가 와도 상관이 없다. 신부모님이나 신선생님 눈치 보지 마세요. 무당. 그래도 우리가 무당이잖아요. 무당. 아니 진짜로 민주당 뭐 한나라당 뭐 그거보다 더 높은 무당이에요. 나라에 나라 일 하는 사람들이 우리한테 찾아와도 아유 보살님 하잖아요. 그쵸? 어느 누가 와도 내가 모신 전안에 신당에 인사하고 허리 굽으면서 들어와요. 그렇게 잘났는데 누구 말을 들어. 어쨌든 신엄마도 모시고 있는 신, 신애기도 모시고 있어요. 내가 늘상 하는 말. 너네들이 나하고 똑같은 신명 모시고 있는 거다. 그치만 조상이 다른 거예요. 조상. 내 조상님들이 신복을 입었다고 지금 어떤 기준에서 내 조상님들도 보세요. 신으로 모셨어. 어떤 기준에서 움직이고 어떻게 자식, 자, 내 자손들, 내 손지, 내 딸 어떻게 도와줄지 그분들 역시 몰라. 몰라요. 그러면 그 공부 누가 해요? 우리들, 제자들. 같이 공부하면서 나한테 오신 분들 열심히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불러드리면서, 아유 할머니 할아버지 도사 할아버지, 그러면 내 전안에 걸린 신령님들 명호, 내 조상님들 이름 한 번씩 불러줘 가면서 자꾸 그 자리에 좌중하게 하는 게 제자의 기도잖아요. 그러니까 굿하고 어 뭐 어떤 거를 하더라도 주눅 들지 말고 꼭 그 옷을 입었다고 꼭 그 신령님이 와야지 되는 거는 아니니까 자신감 뿜뿜하고, 우리들이 굿을 진행하면서 전부 다들 얘기하잖아요. 애기, 애, 애, 야! 제 몸주 좀 놀려라. 그죠? 몸주를 좀 놀려라 할 때 대신복 입힙니다. 대신 할머니. 어떤 친구들은 또 장군님 옷 입힙니다. 그건 또 뭐 신부모님 기준에서 얘는 이분을 놀아야 될 것 같고 얘는 이분을 놀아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보편 다루, 다수로 구십 퍼센트가 이 대신 몽두리를 입힙니다. 몸주. 몸주 할머니 노, 놀리라고. 그건 이제 뭐 다음 시간에 또 얘기를 하겠지만, 어찌됐든 내가 어떤 신복을 입는다고 해서 꼭 그분을 모셔와야지 되고 그거에 준하는 조상님을 모셔와야지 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거기에 치중해서 굿을 망치지 말고, 그거는 굿을 일단 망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벌인 이 상에 왜 내가 그거를 잘 못하면 하루 종일 그게 마음에 남아. 그러면 집에 가서 내가 오늘 그거를 왜 그렇게 못했을까라는 후회가 되는 거야. 그 큰 돈을 들여서 굿한다고 하는 게 돈이 작은 돈으로 어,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신령님 한번 어? 내가 조상님 가리하고 신령님 가리하는데 큰 돈을 들이고 진적상을 차려서 내가 어, 나에 부응하는 굿을 했느냐. 내가 오늘 내 신당에 있는 신령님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호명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어느 분이 오시는 거를 알아차리고 오늘 받아 모셨냐. 아니면 신부모님에 부응하는 굿을 했느냐. 신선생 신부모에 부응하는 굿을 집에 가도 내가 한 거가 없는 것 같고 화가 나고 정말 돈 쓴 거에 대한 눈물이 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기죽지 말고 신, 어쨌든 그 상은 내 신령님 상이잖아요. 우리 신령님 상. 그러니까 그때만큼은 어 신은 신을 알아봐요. 거기에 내가 이런 신명이 이런 조상님이 왔다는데 거기다 욕을 하고 어 뭐라 하는 신부모 신선생은 안 보면 돼. 안 보면. 그렇게 잘났으면 땅을 왜 밟고 살아. 그래도 애기들은 애기들입니다. 삼 년 동안에 일을 할 때는 정말 많은 조상님과 정말 신령님 합의를 받자 드는 조상님들, 신령님들 많으니까 그때는 기죽지 말고 삼 년 동안에 어찌됐든 내가 나한테 오시는 분들 한 분이라도 놓치지 말고 일단은 받아 모셔서 어쨌든 전환해서 기도하면서 합수 받으셔서 슬기로운 무당생활 해 나가기 바랍니다. 국사당마마였습니다.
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절대 비밀 보장, 맞춤 지도 교육. 자세한 문의는 공일공 오육오사 사구팔사 또는 공일공 오구육구 이사일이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 손에 쥐고 너의 번호 불러줘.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